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도 실제 감명한 사례를 가지고 그 팔자의 두 가지 핵심 쟁점을 위주로 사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은 곤명입니다. 신유년, 신축월, 계묘일, 기미시. 우선 이 사주를 가지고 다뤄볼 문제가 신강신약 그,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신강신약을 뭐 논하지 말라, 필요 없다, 뭐 이런 논자들도 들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제 나름대로 또 그 신강신약에 치우치면 또 어, 다른 것이 안 보이고 또 사주의 어떤 진정한 어떤 음, 핵심, 핵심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는 말인데, 근데 그 신강신약을 논하지 말라는 것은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상황에 따라서 논하지 말라고 해야죠. 즉, 정격에 한해서는 신강신약을 논, 절대적으로 논해야 됩니다. 정격은. 종격은 신강신약 자체를 논하지 말아야 되는 게 종격이고, 종격이냐 정격이냐 어중간한 격은 또 세밀한 분석을 해서 종으로 보면은 신강신약을 논하지 말고 정격으로 보면 무조건 신강신약은 따져봐야 됩니다. 그런 이치를 모르고 뭐 신강신약 논하지 말라, 그거 아주 무식한 발상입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경우 신강처럼 보이는데 신약한 사주도 있습니다. 반대로 신약처럼 보이는데 신강한 사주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주의 어떤 그 기초 이론을 충분히 섭렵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숫자만 가지고 네 편 내 편만 가지고 논하다 보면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내 편이 많다고 신강하냐? 절대 아닙니다. 반대편이 많다고 신약하냐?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논자들이 여기다 쭉 사주를 적어놓고 목화토금수 몇 개라고 몇 개씩 적어놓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공부는 애초에 그런 논리는 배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숫자를 적어놓게 되면 그 숫자에 자꾸 눈이 가고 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의미를 따져봐야지. 천간에 있는 기운과 지지에 있는 기운이 다릅니다. 그 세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지지는 동하는, 지지는 정하는 기운이고 천간은 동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똑같은 글자가 천간에 하나 있고 지지에 하나 있더라도 그 중량감이 다른 것입니다.
그런 아주 기초적인 이론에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음, 신강신약은 정격에 안에서는 꼭 따져봐야 된다. 자, 이 주인공도 계수일간인데 축월에 태어나고 유년에 태어나고 연간과 월간에 인성을 투관시켰으니까 숫자상으로 대단히 신강한 사주입니다. 이 축월의 축은 여러분들 이거 관으로 인식하면 안 됩니다. 토로 인식해서 관으로 인식하면 안 됩니다. 축 중에 계신기가 있죠. 기토 자체도 원래 언땅, 섭토, 섭토인데 섭토라는 것은 물기를 머금을 떠난 얘기죠. 근데 또 그 중에 지장간에 계신 다 있습니다. 비견과 인성이. 이런 경우는 인성을 투관시켰으니까 인성이 강하게 인성을 따라간 관이 되죠. 인성을 따라간 인성을 도와주는 관이다. 그래서 인성편이다 이겁니다. 여기 있는 신금이 한번 봉기가 올라왔으니까 강력한 편인이고, 그래서 이 주인공은 싸잡아서 이렇게 연월이 아래 위가 다 인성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금생수 대단히 강한 사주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인성이 과 많다고 해서 강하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인성 태과에 의해서 오히려 그 나타나는 현상은 신약과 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한 것은 부족한 것만 못하다, 과유불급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숫자상으로는 전부 나를 도와주는 게 이렇게 내 편이 나까지 포함해서 다섯 글자죠. 그러나 신강사주의 유형은 아닙니다. 진짜 신강사주는 계수가 투관되고 계수가 투관돼서 계유, 계축 했을 때에 이런 경우는 말 그대로 신강한 사주다. 인성이 태과해서 신강한 사주는 오히려 많이 먹어서 체한 것과 같고, 도로로 따지면 차가 몰려서 병목 현상이 생겨서 어? 빠져나가는 길이 좁아서 오히려 더디게 나가니까 신약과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인생 행로에 있어서는. 거기다가 또 단순하게 논해가지고 신강하니까 관도 신강, 신강하면 재관식 다 용신을 할 수 있지 않느냐. 인성이 태과해서 강해진 운명은 관이 기신입니다. 무조건. 관이 들어오면 또 관인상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구조로, 구조의 유사한 운명들은 전부 인성이 태과해서 강해진 운명은 전부 다 신강해 보이지만 신약한 그런 모양의 인생의 어떤 행로가 나타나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성 태과하면은 제거긴을 해라. 죄를, 재운에 발복하더라. 또 그것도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또 인성이 태과해도 음간과 양간의 또 차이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또한 여러분들이 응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양간은 인성이 좀 과하더라도 어느 정도 흡수를 합니다. 음간은 인성이 과하면은 흡수, 흡입력이 떨어져서 소화를 못 시키는 경향이 양간보다 심하다. 이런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신강에서 관, 식재관을 막 쓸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 오히려 인성을 걷어내는 것이 운이, 병정운이 와서 이런 것들을 걷어내주는 게 좋다. 그런 식으로 어, 신강신약을 이런 명조에는 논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은 여기 있는 목, 이게 이제 사주 내에서는 가장, 음, 요 미도 관이지만은 이렇게 합을 하는 바람에, 어, 목에 식상에 식신에 연루된 그런 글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름다운 용신이 된다. 요 둘은 기신이다. 요거는 제거 대상자다. 여기 있는 편관, 요거 제거 대상자다. 신약이라서 편관이 제거 대상이 아니라 인성으로 과다한 것은 관인, 관이 들어오면 관인 상생을 하기 때문에 이게 기신입니다. 인성을 도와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요런 신강신약을 요런 사주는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곤명이니까 이제 뭐 배우자 복이죠. 남자 복. 근데 이 주인공은 이 사주 내에서는 첫 번째로 이 목을 용해야 되기 때문에 목을, 나는 목을, 목을 추구하기 때문에 관성은 자동으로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식상이 나한테는 진, 진실한 어떤 용, 용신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관성의 복은 부족하다.
이 주인공은 운은 대단히 좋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런 경우를 운칠기삼이라고 합니다. 팔자는 어딘가 모르게 과다한 편인성, 인성도 정인도 아닌 편인성은 또 어, 편인이 뭐 아주 유용하게 쓰일 때는 약간의 신약 상태에서 편인의 인성은 뭔가 번뜩이는 창의력과 지혜와 어떤 이런 술수로 작용하지만도 이런 한겨울에 한랭한 이런 조건에서 어? 이런 인성들은 다 태만함을 유발하는 어떤가 편협됨을 유발하는 그런 어떤 성정의 작용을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신강신약의 요 명조를 가지고 신강신약의 어떤 음, 상태, 또 적용법, 그 다음에 관성은 뭐 식상을 용하는 사람이 뭐 관의 의미가 별로 어, 없으니까 그것은 익히 뭐 기본적으로 뭐 기초이론에 다 아는 거니까 뭐 따로 깊이 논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주인공은 사실 뭐 진짜 나름대로는 어? 뭐 깔끔하고 매력 있고 다 그런데 아직까지 뭐 이 나이까지 혼인을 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는 못했다고 하면 안 되고 자기가 뭔가 이상향을 찾지 못해서 눈이 높아서 못 갔다. 운이 뭐 운로가 별로 안 좋았으면 대충 어딘가 또 나가 뭐 어찌 이제 어설픈 또 인연을 만나서 좀 뭔가 고전을 했겠죠. 근데 운도 또 좋고 하니까 나름대로 눈높이가 높아져서 보는 눈이 높아지고 또 아쉬운 게 별로 없지. 운이 좋으니까 개인적으로 음, 식복이 있으니까. 식복이 있으면 재복이 있는 거죠. 운이 받쳐주니까. 그래서 그렇게 절실함도 없고 그래서 아직까지 혼인을 하지 않은 그런 음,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